예, 상대 후보님의 이 공약을 평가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러나 토론회를 두 번을 거치면서 어, 씨제이비 토론회 때 제가 몇 가지 그 농업 관련된 과 또 교육 관련 그리고 산업경제 관련된 거를 이제 질의를 드려서 제가 또 답변도 받았는데, 옥천신문 토론회 때는 이 공약 관련돼서는 상호 토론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인지를 못했고요. 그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는 이제 그 상대 후보님 공약이 약간 에스오씨 사업에 많이 좀 그 건설 쪽에 사업이 있어갖고 이제 우려되는 부분은 어, 민선 칠 기 김제동 군수 때 많은 국도비 공모 사업에 선정이 되어 민선 팔 기는 이 사업을 차질 없이 준비하려고 하면은 많은 이제 군비 소요가 되겠죠. 근데 저희들 이제 우리 옥천군의 예산 상황으로 봤을 때는 공모 사업에 확정된 사업을 하기도 사실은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이제 많은 공직자들도 후임 군수가 누가 되던 차근차근 한다 하더라도 사 년 안에 이 에스오씨 사업을 다 못할 수가 있다, 이런 이제 얘기가 중론이고요. 그래서 이런 사업에만 너무 치중하다 보면은 저는 코로나십구로 굉장히 어려운데 그런 예산이 할애할 부분이 쉽지 않다. 그리고 옥천신문 토론회 때 그 우리 농업 관련 예산을 이제 증액을 한다고 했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가용 예산이 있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어, 좀 약간 이제 우려되는 부분이 있고요. 우리 옥천은 농업군인데 그 농업 관련돼 갖고 피부적으로 농민들이 느낄 수 있는 그 농업 관련 정책이 무엇인지 저는 이제 큰 타이틀만 보니까 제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제가 토론회 때 기회가 된다면은 질의를 통해서 제가 또 들어보고 또 제가 반박할 거 있으면 반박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이제 경제 부분도 저도 이제 오랫동안 그 경제 관련 그 상임위에서 도의원 활동했는데 이 부분도 이제 도시가스 확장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부분이 그 예산이 이제 수반돼야 되는 부분이고 또 하나는 사기업과 이게 관련된 공약이기 때문에 그 이거는 우리 군비만 가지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이 실행할 건지에 대해서는 아, 저도 의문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 기회가 된다면은 상대 후보님께 제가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별화된다면 저는 이제 누차 여러 가지 동영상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러이러한 사업을 지금 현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증액을 하겠다, 뭐 이렇게 좀 세부 내역을 공개를 했는데 어, 상대 후보님의 그 공약은 제가 정확하게 인지를 못해서 이 정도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또 예의에 맞고 도리에 맞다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이 정도로 상대 후보님 공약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